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뉴욕에 있는 맛집 피자 맛집이 있다고 그래서 거기 먹으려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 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그 왼쪽으로 도시면은 이제 제가 오늘 가려는 피자집이 나오는데요. 이름은 Di Fara 피자집입니다. 근데 사람 줄이 엄청 기네요. 예. 보이시나요? 예, 바로 여기입니다. 예. 와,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줄이 엄청 기는데요? 줄이 긴데 일단은 여기에서 메뉴를 골라서 계산을 하고 기다리면 되나 봐요. 예. 자리가, 자, 여기 보시면은 Please place your order at our window 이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계산, 그 메뉴 오더를 먼저 하고 이제 계산을 하라는 뜻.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 window에서 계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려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Excuse me, is this a ordering line? Okay, thank you. 맞네요. 지금 order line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근데 메뉴를 모르는데. 메뉴가 옆에 나와 있구나. 자, 보여드릴게요. 메뉴가 그 창문 바로 밑에 있어요. 이렇게 기다리는 줄 밑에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 메뉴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기서 한번 메뉴를 보고 시켜보고서 나중에 맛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진짜 기나긴 여정이었고요. 네, 제가 이제 좀 나눠서 먹으려고 오늘 이제 점심 저녁 겸 먹고 내일 아침에도 요걸로 먹으려고 한 판을 시켰거든요. <laughs> 근데 한 판이 생각보다 엄청 커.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여러분은 Di Fara 피자의 클래식 파이를 보고 계십니다. 이게 클래식이고요. 뭐 든 게 엄청 많죠. 뭐 안에 뭐 바질도 들어갔고 뭐 다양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머쉬룸도 들어갔고 소세지도 들어갔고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다 식었는데 약간 되게 뜨끈뜨끈했어요. 근데 갖고 오느라 좀 오래 걸렸고, 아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hot pepper라고 해서 이제 그 뭐 김치 대용으로 좀 이제 덜어왔어요. 거기에서 이제 그 김치를 못 먹으니까 저런 거를 이제 피클 대신에 이제 저런 거를 이제 피클 대신에 이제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좀 싸갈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먹기 좀 퍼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여러분 보세요. 장난 아니죠? 네, 크기도 엄청 크고, 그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식었는데도 맛있다. 원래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브랜드 피자 있잖아요. 그거를 생각하면 만드는 과정을 이제 옆에서 이렇게 보는데, 아, 뭐 이렇게 대충 만드는 것 같고 <laughs> 엄청 사람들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는데, 와, 진짜 크다. 보이세요? 예, 요거 소세지 보이시죠? 소세지. 소세지랑 뭐 머쉬룸도 있고요. 페퍼로니도 있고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시킨 건 이제 클래식 파이라는 이제 큰 한 판짜리를 샀고요. 보통 이제 간단하게 한 끼를 먹으려면 이제 슬라이스를 이렇게 슬라이스 하나를 시키는데 요거 하나에 5달러예요. 5달러.
그리고 미국에서는 항상 입 다물고 먹어야 됩니다. <laughs> 저 아직 그게 습관이 안 됐거든요. 아까 퍼온 핫페퍼도 먹고 오겠습니다. 매콤하긴 한데 그렇게 매콤하진 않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나요? 이제 그 Di Fara 피자를 찾기가 쉽지, 그러니까 어렵진 않아요. 그 애비뉴 J라는 역에서 내리시면 그 출구 나오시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꺾으시면 보이거든요. 사실 저는 그게 그 내가 찾는 피자집인 줄 몰랐어, 사실. 근데 사람들이 줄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어요. 그래서 아, 여기가 그 피자집이구나.
약간 뭐랄까, 손맛? 손맛이 확실히 있는 피자집이에요. 막 눈대중으로 막 치즈가루 뿌리고 이제 마지막에 끝날 때 이제 그 오일 이렇게 뿌려주거든요. 한번 쓱 한번 뿌려주는데, 아 뭐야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먹으면 아 손맛이구나 이걸 아실 수 있어요. 맛있어요. 저 원래 이거 씬이라고 하죠. 씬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약간 좀 씬인 것 같은데 그렇게 씬도 아니고 적당하게 굵기가 만들어졌어요. 제가 그곳에 한 1시 반 정도에 도착했거든요. 1시 반에 도착해서 이제 그러니까 주문 줄이 있어요. 오더 라인이 있어서 그 주문 줄에서 한 30분 기다렸던 것 같아요. 30분 기다리고, 그리고 이제 주문하고 나서 음식 기다리는 게 한 30분 걸렸어요. 그래서 토탈 한 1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근데 1시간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배고프고 막 빨리 먹고 싶은데 피자는 안 나오고 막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좀 이제 급한 상황이다 그러면 여기는 가시는 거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기다린 보람은 있어요.
네, 기다린 만큼 맛이 보장돼 있으니까 뭐 걱정 마시고 드셔도 되고. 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2대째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그 아버지분이 계셨다고 하는데 그 아버지분이 이제 운영을 하시다가 아들이 물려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이랑 그리고 뭐 친구랑 같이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완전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예, 이탈리아 사람이고, 딱 보시면 아, 여기가 맛집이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 게 그 벽에 뭐 온갖 상들이 다 붙어 있어요. 예, 뭐 뉴욕 타임즈에서도 뭐 찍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우리나라만 찾아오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맛집으로 인정한, 그래서 뉴욕에 찾아오면 아, 이 피자집을 꼭 한번 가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관광객들이 한 번씩 좀 들른다는 그런, 예, 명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갔을 때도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각지에서 왔더라고요, 보니까. 그냥 이거 하나만 더 먹고 끝내겠습니다. 네, 전 다 못 먹어요, 한 번에. 맛있어요.
근데 굳이 핫페퍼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간간히 먹고는 있는데 그렇게 크게 맛이나 어떤 뭐 청량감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리고 거기는 종업원이랄 게 없어요. 그냥 두 명, 그러니까 세 명이 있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clears throat> 이제 음식 만드는 사람 2명, 그리고 이제 막 이것저것 이제 준비해주는 사람 1명, 이렇게 해서 이제 총 3명이서 했었는데 뭐 주문도 받고 막 음식도 만들고 뭐 잔돈도 거슬러주고 엄청 바빴습니다, 보기에. 근데 친절했어요. 뭐 막 이렇게 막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그리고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오래 기다렸다고 하면서 얘기도 꼬박꼬박 다 해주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이거 썰어줄 때, 피자 썰어줄 때 막 농담도 해요. 뭐 이거 피자 서저리라고, 피자 수술한다고 막 하면서 이제 칼 대니까 뭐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도 하고, 아무튼 재밌었어요. 워낙에 바쁜 곳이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시면은 아, 이런 분위기구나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네. 와, 근데 진짜 2개째 먹는데 배부르다.
요거는 사이다예요. 아까 보니까 냉장고에 사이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다 한 잔 따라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묻혀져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름 보면 되게 막 짜증나잖아요. 근데 뭔가 오일이 기름 같지가 않아. 그냥 오일이 너무 부드러워. 예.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올리브 오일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 과자 같아, 마지막은.
아까 첫 번째 거 이거 마지막 꼬다리 남았거든요. 이거까지 많이 먹을게요.
자세히 보시면 <clears throat> 핫페퍼에다가도 이게 올리브 오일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냥 핫페퍼만 먹는 게 아니라 되게 달짝지근한 맛이 나요. 네. 근데 그렇게 막 우리나라 김치처럼 그렇게 크게 막 뭐 그 차이 나진 않고 그냥 간간하게 약간 좀 매콤한 맛을 더해주는 정도? 네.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 지금까지 Di Fara pizza 먹방 영상이었고요. 다음에 또 어떤 먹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갖고 오시면 갖고 와서 이제 맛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뉴욕에 오시면 정말 맛집들이 많고 뭐 책에 적혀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책에 알려지지 않은 숨은 맛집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좀 맛집 같은 거 이제 좀 찾아가시면서 이제 그런 이제 좋은 숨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재미도 이제 뉴욕에서 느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